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여러 교회를 개척했는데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바울의 제자였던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은 한 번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바울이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자신이 세우지 않은 교회, 그 성도들을 사랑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3절 상반절에 보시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너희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말하죠. 여러분, 사랑하면 기도하게 되는 거죠. 특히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한두 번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기도할 때마다, 이 말은 지속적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9절 말씀에도 보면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9절을 보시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는 걸 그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까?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로마 감옥과 골로새는 1600km가 되는 거리입니다. 로마 감옥에 있다는 것은 이제 곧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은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어야 돼요. 근데 바울은 자신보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가 있는데요. 자녀가 아무리 속을 썩여도 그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우리 교회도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 기도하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 기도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3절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사랑해서 기도했는데 어떤 기도를 했는가? 감사 기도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바울은 무엇 때문에 무엇에 대해서 감사 기도를 드렸는가? 그걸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 기도를 드렸는가? 세 가지 때문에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첫째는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죠. 상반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안에 너희의 믿음과 라고 말합니다. 여기 그리스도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골로새교회 성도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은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믿음 중에 지식적인 믿음이 있어요. 이들은 주님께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다는 것을 압니다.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믿어요. 거기까지입니다. 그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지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귀신들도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습니다. 그러면 귀신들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까? 구원받지 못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지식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주님을 온전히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합니까? 지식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에는 이단들이 침투해서 거짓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천사를 숭배해야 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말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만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천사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치는 거죠. 이렇게 거짓 복음을 가르칠 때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절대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에 보면 이 거짓 복음을 가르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거짓 복음이 들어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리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본 적이 있는지 모르지만 십자가가 있는데요. 거기에 천으로 이렇게 M자 모양을 이렇게 걸쳐놓는 게 있습니다. 그 M자가 영어 마리아의 첫자 M자거든요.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십자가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통해서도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천주교에서는 마리아가 원죄 없이 태어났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죽지 않고 승천했다라고 말해요. 성경에서 죄 없이 태어나고 승천하신 분이 딱 한 분 계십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천주교는 마리아와 예수님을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M자 마리아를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교회에서 갖다 놓습니다, 여러분. 교회 강대상에 갖다 놓고 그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거짓 복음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런 거짓 복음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거짓 복음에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에 대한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그 믿음이 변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상황에 따라 믿음이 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짐승이 있어요. 이 짐승은 보면 신기하죠. 어느 나무 옆에 있으면은 그 나무랑 똑같은 색깔을 갖습니다. 상황에 맞는 색깔을 자기가 갖는 겁니다. 신앙인 중에서도 카멜레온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자신을 바꾸는 자도 있어요. 신앙을 바꾸는 이들. 그건 온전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주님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이 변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과 환경에 맞추지 않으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손해를 봅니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에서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믿음이 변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것 때문에 내게 이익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머나교회 감독이면서 사도 요한의 제자였던 폴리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님을 온전히 믿는 자였어요. 복음을 전했죠. 그러다 붙잡혔습니다. 로마 사람들에게 붙잡혔는데 폴리갑에게 로마 사람이 조건을 냅니다. 주님을 한 번만이라도 모른다라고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고 회유를 합니다. 폴리갑이 어떻게 했을까요? 거부했습니다. 폴리갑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 살아온 86년 동안 나를 모른다 하지 않았는데, 한 번도 나를 모른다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까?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폴리갑은 산채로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는 화형을 당하면서 하나님 저를 순교자의 반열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당신의 목숨을 버리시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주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에 대한 믿음을 온전히 가져야 합니다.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를 가르쳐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만을 믿는 자, 그런 말이죠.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모신 자, 그런 말이죠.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감사 기도를 했습니다. 4절 하반절을 보시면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사도 바울은 골로새교회 성도들이 성도를 사랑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지요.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을 말하지요. 원문에는 이 사랑이 아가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죠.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사랑으로 성도를 사랑했습니다. 아가페 사랑을 해야 되는 거죠. 인간적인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바뀌면 사랑을 하지 않게 돼요. 아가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셨지요. 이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어떤 사랑을 했습니까? 두 가지의 사랑을 했는데요. 첫째는 지속적으로 사랑을 했습니다. 사랑을 할 때 일회성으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지요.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누가 보든 말든 알아주든 말든 지속적으로 사랑했습니다. 제 부끄러운 고백이 있는데요. 제가 전에 한 몇 년 됐죠. 어느 교회에서 전도사 생활할 때 교회에는 부흥회가 있었어요. 부흥회 끝나고 나서 이제 성도들 다 가고 있는데 혼자 있는데 교회에 이렇게 무슨 아마 노숙자분 같아요. 교회에 왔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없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뭐 빵 이런 게 있어서 그걸 드렸는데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laughs> 정말 미련한 생각인지 몰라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내가 이분에게 이렇게 좋게 해주는 거를 성도들이 보면, 아, 김성은 전도사 너무 사랑이 많은 사람이구나라고 교인들이 칭찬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성도들이 좀 있으면 올 시간이 됐어요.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노숙자 어르신이 가려고 하는데 못 가게 붙잡았어요. <laughs> 어떻게 했냐면, 그거 보니까는 양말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가서 양말 사다가 또 양말 시간 벌라고 양말 시켜줬어요. 또 가지 말라고 갈래 또 붙잡아서 라면 끓여줬어요. 막 시간을 끄는 거예요. 시간을 끄는 거죠. 나중에 성도들이 와서 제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아, 역시 김성은 전도사님입니다 라고 <laughs> 칭찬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정말 깨달은 게 있습니다. 너무 부끄럽다. 너무 부끄럽다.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벤트성으로 일회성으로 사랑하는 거 하나님이 얼마나 책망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보든 보지 않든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지속적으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다의 반대말이 뭡니까? 사랑하다의 반대말은 사랑했었다예요. 여러분, 사랑했었다는 건 뭘 말합니까? 전에는 사랑했지만 지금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지속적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온전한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속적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차별 없는 사랑을 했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골로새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사랑했냐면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그랬어요. 이 모든 성도는 어떤 성도를 말합니까? 나한테 잘해주고 나를 기쁘게 해주는 성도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잘하지 못하는 성도, 심지어는 나에게 상처를 주는 성도까지 다 합쳐서 모든 성도인 거지요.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뿐 아니라 나한테 잘하지 못하고 상처를 주는 자까지도 차별 없이 사랑했다고 말합니다. 이 당시 골로새 지방에는 두 번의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이 지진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 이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어려움을 당한 이들에게 찾아가서 차별하지 않고 모든 이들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 차별 없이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차별 없는 사랑을 받았지요. 주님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모든 인류를 다 사랑했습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차별한 사랑, 차별 사랑을 했다고 한다면, 차별하셔서 사랑했다고 한다면 우리 중에서 주님의 사랑을 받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께 구원받을 자는 아무도 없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차별 없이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모든 성도들을 차별 없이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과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거지요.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혹자는 사랑하기만 하면 그건 손해보는 일입니다. 내가 사랑하면 나는 손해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이지만 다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우리도 내가 사랑을 베푼 만큼 사랑을 받게 되는 거죠. 양화진에 외국인 묘지가 있는데요. 거기에는 외국인들, 선교사나 이런 분들이 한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베푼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묻는 곳, 그것이 양화진 외국인 묘지인데요. 거기에 보면 유일하게 일본인 한 명이 묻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소다 가이치입니다.
그는 1905년 38살의 나이로 한국에 와서 일생 동안에 버려진 고아들을 돌봤습니다. 그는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면서 조선 땅에 와서 알지도 못하는 조선 땅에 와서 고아들을 돌봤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고아의 아버지다라고 불렀습니다. 정부는 소다 가이치가 죽을 때 그의 장례를 사일장으로 치러주고 최초로 일본인에게 주는 문화 훈장을 추서했습니다. 그리고 양화진 묘지에 묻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다 가이치가 알지 못하는 조선 땅에 와서 버려진 고아들을 일생 동안 돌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소다 가이치가 일본에 살았을 때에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는 방탕한 삶을 살 때 술에 취해서 거리에 쓰러져 있었어요. 그냥 두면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알지 못하는 한국 사람이 와서 자신을 데려다가 여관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치료해주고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이 소다가이치는 알지 못하는 한국 사람이 자신을 치료해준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 한국 사람이 사는 조선 땅으로 가서 일생 동안 사랑을 베풀며 살았습니다. 소다 가이치가 자신에게 사랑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내가 사랑을 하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처럼 모든 성도를 진심으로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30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성격도 다르고 사는 방식 다 다릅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부부끼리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생판 보는 사람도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래도 다 같이 주 안에서 하나 된 가족이잖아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주께서 나를 차별 없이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모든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하늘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사기도했습니다. 5절의 상반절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바울이 골로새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기도하는 것은 이들이 하늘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늘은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소망을 가졌다는 것은 천국의 소망을 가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삽니다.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냐면 천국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천국에 있다는 것은 우리는 어떤 백성이라는 겁니까? 천국 백성임을 말하는 겁니다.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하나요?
천국에 소망을 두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옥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죽음과 고통이 없는 곳입니다. 주님이 계신 곳이고 안식을 누리는 곳입니다. 이 세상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지만 주님 앞에 갔을 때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내가 힘들게 살아온 모든 것 다 하시고 그때 주님 앞에 다 얘기하면 돼요. 그때 눈물 흘리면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다 닦아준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천국이고 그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한 것은 그 분명히 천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지 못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그것은 마치 내가 지친 내가 쉬어야 될 안식처가 있음에도 그 안식처로 들어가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우리는 갈 수 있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자가 갈 수 있는 거지요. 근데 여기 사도 바울은 그 소망을 어떤 소망이라고 말하냐면 쌓아둔 소망이다라고 말합니다. 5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소망인데 그 소망이 쌓아둔 소망이라고 그랬어요. 이 쌓아두었다고 하는 것은 비축해 두었다는 걸 말합니다. 은행에서 돈을 이렇게 비축해 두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축해 두었다는 걸 말합니다. 무엇을 비축해 두었을까요? 상급을 비축해 둔 거죠. 상급을. 여러분, 하늘에 가면 우리가 받을 상급이 있습니다. 비축되어 있습니다. 그걸 받을 것입니다. 그 상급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나 갈 수 없는 거죠. 이 세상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에게 그 상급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골로새 교회 당시에는 이 신앙에 대한 핍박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으면 순교를 각오하고 주님을 믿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주님을 믿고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에 쌓아둔 상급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상급이 우리에게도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신앙생활 하다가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신앙 포기하지 마세요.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갈 때 쌓아둔 그 상급 받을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천국의 소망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을 믿고 신앙을 지키는 거 쉽지 않지요. 주님 때문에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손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좀 무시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믿음 지키고 천국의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천국에서 예비된 상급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은퇴하는 선교사와 미국 대통령이 같은 배를 타고 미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배가 항구에 도착했는데 밖에 보니까 큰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대통령을 맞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통령에서 배에서 내리자 양탄자가 깔리고 많은 사람들과 언론들이 대통령을 환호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은퇴 선교사는 속이 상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일생 동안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았는데 왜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까? 아무도 은퇴 선교사를 반겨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때 그 은퇴 선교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지금 환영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불평하지 마. 너는 아직 하늘나라에 온 것이 아니다. 내가 하늘나라에 오면, 네가 하늘나라에 오면 내가 양탄자 대신에 황금길을 깔아줄 것이고 수많은 인파 대신에 천군 천사가 환영하게 해줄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믿음 지키고 힘들고 어려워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끝이 아닌 거예요. 천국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천국에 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황금길을 깔아줄 것입니다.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우리를 기쁨으로 맞이해 줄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세상에서 끝까지 믿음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고 믿음을 지킨 자신에게 위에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천국에 가면 상급받을 것을 믿기 때문에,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늘의 소망, 천국의 소망을 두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아무리 길어도 120년입니다. 이 세상 끝나고 영원한 삶이 있는 거예요. 천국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천국의 소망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소망을 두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아야 되는 거죠. 야고보서에 보면 이 세상은 풀의 꽃과 같고 안개 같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꽃이 아무리 이뻐도요 며칠 못 가는 거예요. 안개도 있으면 나중에 사라지고 맙니다. 이 세상은 금방 지나간다는 거죠. 짧다는 거죠. 이 짧은 세상에 우리는 소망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혹자는 이 말을 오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이 세상을 비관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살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건 뭘 말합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삽니다. 하나님 주신 세상이에요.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대신에 세상에 너무 빠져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천국에 소망을 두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천국 소망을 버리고 이 세상에 소망을 갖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요. 부자가 농사를 졌는데 막 풍년이 든 거예요. 너무 좋아서 막 그 풍년 곡식을 다 걷어들였는데 창고가 없는 거예요. 그 곡식 담을 창고가. 그래서 너무 기뻐서 창고를 더 크게 짓자 막 즐겁게 짓는 거예요. 그리고서 너무 좋다. 평안히 먹고 즐겁게 지내자 하면서 기뻐했습니다. 그 부자는 세상에 대한 소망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부자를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이 어리석은 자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바보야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밤 네 영혼을 내가 거둬가면 너의 재물 누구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겁니다. 주님이 어리석다 말하는 거죠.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 어리석은 겁니다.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천국에 소망을 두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하늘에 소망을 두는 우리가 되기를, 그래서 나중에 하늘나라 갔을 때 쌓아둔 상급 모두 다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세 가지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첫째로 다시 한번 보시면 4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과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볼펜이 있으면 거기 믿음의 동그라미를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모든 성도를 사랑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사랑에 동그라미를 표시하면 됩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소망에 동그라미를 표시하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골로새교회 성도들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신앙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3대 영양소가 있어요. 탄수화물과 단백질과 지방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에도 3대 영양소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3대 영양소가 있어야 우리 몸에 건강해질 수 있듯이 우리 신앙에 3대 영양소가 있어야 건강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이것을 신망애라고 얘기하지요. 여러분, 우리는 일생 살아가는 날 동안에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모든 성도를 사랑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골로새교회 성도들처럼 하늘의 소망을 갖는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